어, 제가 요즘 아주 사랑하는 파우치 안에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
응. 아, 직접이요?
오!
네.
야.
선생님의 파우치를 보나요?
선생님 파, 어, 선생님 파우치 요거 정말 많네.
네, 좀 뭐, 네. 많아요.
음.
엄청 여러 가지 많은데, 네, 두 개 가져왔어요.
어, 파우치 두 개 갖고 오셨어요.
저 일단 마스크를 많이 쓰니까
응.
맞아, 여기.
저는 오늘 이제 립스틱을 바르긴 했는데 평소에 안 바르게 돼요.
네. 맞아요.
마스크에 다 묻게 되니까.
맞아요.
그래서 저는 네, 립밤을 쓰는데 보습력이 굉장히 좋고 촉촉함이 굉장히 오래 유지가 돼서
립밤.
오.
저는 굉장히 좋아해요.
와, 여러분 진짜 찐템입니다.
아니, 근데 선생님, 지 이게요.
선생님 파우치에서 꺼낸.
이게 선생님.
제가 또 가져온 게 이게 핸드크림이에요.
네.
이거는 정말 겨울철에 꼭 있어야 되는 아이템인데 왜 건조해서 막 긁다긁다 빨갛게 된
어머. 진짜요?
아, 근데 이게, 이거는, 이거,
경우에 그럴 때 많이 쓰고요.
이거 어디서 팔아요?
이거, 이거 솔직하게 제가 말해도 돼요. 저도 이거 썼었는데, 우리 애기는 안 맞는데 나는 좋았어요. 왜냐면 촉촉하고 이게.
음.
아, 프랑스 거네.
네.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요.
네.
F사의 수분크림이에요. 미국 브랜드예요.
어.
사실 이거는 제가 산 게 아니라 얼마 전에 제가 선물을 받은 거예요. 근데 여기에 꿀 성분하고 아까 그 세라마이드 성분.
응.
세라마이드 중요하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여기에는 해바라기에서 추출한 건강한 식물성 세라마이드 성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약산성이에요. 약산성이 왜 중요하냐면 우리 피부는 약산성이어야지 자극이 없어요.
음.
그리고 흡수도 굉장히 잘 되고.
맞아요.
그래서 이 텍스처도 한번 보세요. 이게 꼭 버터 같아요.
어디, 어디.
근데 저는 사실 향을 제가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는데 이거는 그냥 꿀향이에요.
아, 이거 꿀향.
네.
꿀향.
너무 부드러운데요?
파머시, 근데 파머시 제가 들어본 것 같은 게 이게 클렌징 제품으로 유명하다고 그러던데요?
이게 이제 뉴욕에 농장이 있대요. 이 회사에.
음. 아, 이거 되게 촉촉하네.
그래서 여기서 수확한 원료로 화장품을 만든다고 합니다.
이것도, 이것도 선생님 세라마이드 들어간 거라 그랬죠?
그렇죠.
근데 이런 세라마이드가 만약에 예민하고 여드름 피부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렇게 뭐 막, 모공을 막는다든지 뭐 이런 거는 없나요?
맞아요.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꼭 얘기를 드리려고 했던 게 이건데 아까 이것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저한테는 굉장히 잘 맞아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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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건조하고 너무 땡기고 마스크 쓰기 때문에 다 벗겨져 나가고 하니까.
어. 어, 어.
그런데 이게 유분막을 잘 형성을 하다 보니까 피부 타입에 맞게 사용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.
그리고 적당량.
그렇구나. 음.
맞아요.
건조하다고 막 듬뿍듬뿍 바르거나 막 이러면 또 그것도 또 그거 방법이 아니죠.
음. 그래.
네.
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요거 잘 지키셔야 되는 게 본인의 피부 타입을 먼저 아시는 게 굉장히 주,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맞아. 응.
그래서 얼굴에 홍조가 좀 있거나 보습이 필요하신 분들은 세라마이드를 추천드리고요.
네.
여드름이 좀 많이 나는 편이라면 세라마이드는 비추천한다는 거, 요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.